요리할 때마다 채 쓸고 다질 때 많이 힘드시죠? 매번 복잡한 조리도구, 손 다칠까 신경 쓰이는 채칼, 매번 씻기도 불편하고 전기선 연결도 불편하셨죠? 이젠 비타 슬라이서 하나만 준비하세요. 모든 걱정 다 해결됩니다. 압착식으로 흔들림 없이 사용 가능하고 재료에 따라 간단하게 칼날만 교체하면 끝! 각종 샐러드 재료도 빠르고 고르게 슬라이스. 채 썰 때도 돌리기만 하면 되고 다질 때도 간단하게. 비타 슬라이서 하나면 나도 일류 조리사. 한국 런칭 기념 기적 특가 29,800원. 여기에 다양한 드럼 3종 세트까지 비타 슬라이서로 요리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주방에서 채 썰고 다질 때 많이 불편하셨죠? 채칼은 다칠까 염려도 되고 또 씻기도 귀찮아서 잘 안 쓰시게 되잖아요. 이젠 비타 슬라이서 하나면 이런 모든 걱정 다 해결됩니다. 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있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고르게 슬라이스 된 거 보이시죠? 채 썰 때도 돌리기만 하면 어떠세요? 간단하죠? 이렇게 날 교환도 쉽게 할 수 있고요. 다질 때도 번거롭지 않고 엄청 곱게 갈려서 아이들 간식이나 양념 만들 때도 빠르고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와, 전기선이나 배터리도 필요 없는 비타 슬라이서를 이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전기선 NO! 많은 조리기구도 NO! 넓은 공간도 필요 없고 압착식으로 흔들림도 없습니다. 간편하게 세척 후 말려주면 끝! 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번거로운 양념 만들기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채 쓸고 다지고 슬라이스까지 한 번에 끝! 손 많이 가는 샐러드도 한 번에, 아이들 좋아하는 외식 음식까지 간단하게, 재료마다 간편하게 분리하고 원터치로 조립하고 누름판으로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세 가지 스테인레스날 적용으로 녹슬거나 묻어나지 않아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 조리에 자신 없는 언니들도 나이 드신 어머님도 재료에 따라 원터치 날교체만 해주면 나도 일류 조리사. 이젠 밀쓰 비타 슬라이서 하나로 끝내세요. 한국 런칭 기념 기적 특가 29,800원. 여기에 다양한 드럼 3종 세트까지 비타 슬라이서로 요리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여기에 또 하나를 더하시면 49,800원에 드립니다. 이젠 편안하게 채 쓸고 다지고 슬라이스하세요. 손 많이 가는 외식 요리도 뚝딱, 반려동물 수제 간식까지 비타 슬라이서 하나면 야외에서도 진수성찬. 매년 김장철 명절만 되면 걱정부터 되시지요. 이젠 비타 슬라이서 하나로 채 썰고 다지고 한 번에 끝!
주방에서 채 썰고 다질 때 많이 불편하셨죠? 채칼은 다칠까 염려도 되고 또 씻기도 귀찮아서 잘 안 쓰시게 되잖아요. 이젠 비타 슬라이서 하나면 이런 모든 걱정 다 해결됩니다. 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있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고르게 슬라이스 된 거 보이시죠? 채 썰 때도 돌리기만 하면 어떠세요? 간단하죠? 이렇게 날교환도 쉽게 할 수 있고요. 다질 때도 번거롭지 않고 엄청 곱게 갈려서 아이들 간식이나 양념 만들 때도 빠르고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와, 전기선이나 배터리도 필요 없는 비타 슬라이서를 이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한국 런칭 기념 기적 특가 29,800원. 선물하기 딱 좋은 가격에 하나 더 하시면 49,800원에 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